잊혀진 이야기. 뭔 소리야? 뭐지? 다음 채널. 아, 이렇게 시작하는 거구나. 뭐야? 소리. 선자가 끝이 없을 줄 알았는데 드디어 해냈다. 집 전체 다 풀었어. 내 집이야. 작지만 아늑하고 가격도 괜찮았어. 내 중개인이 올해 최고의 특가라고 했는데 계약금 모으는데 한참 걸렸으니까 다행이요. 왜 특가지 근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여. 그 특가라는 게. 추리 좀 볼까? 97년 5월 21일 새 집을 구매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빗자루 걸레, 81년 RCATV, 욕실 거울, 사무실과 책장과 내용 말라 의자, 옷장에 있는 개문지 않는 상자들. 오케이, 오케이. 힘든 노동을 하고 나니 너무 배고파. 큰 피자 주문이 났지. 피자 먹을까? 야, 피자 먹자. 오이시, 오이시. 맛있다, 맛있다. 그러니까 식기 세척기가 없네? 당분간 손으로 씻어야겠어. 자, 일어나자. 응? 식기 세척기가 없다고? 뭔 개소리지? 집에. 아니, 식기 세척기가 왜 없는 거야? 뭐야? 뭐야? 뭐지? 누구? 이 근처에 아는 사람이 없는데? 누구냐고요? 뭔데? 찰스예요. 근데요. 인사나 할까 해서. 아니, 뭔데? 그래서, 새 이웃이 변태인가? 제가 직접 샀어요. 오. 근데 내 대답하기도 전에 찰스는 흠칫하며 창백해진다. 아니, 뭐야? 뭐하는 놈이야, 저거.
소파에서 쉬고 싶었지. 이상한 이웃 걱정까지 하고 싶지 않았어. 그냥 TV나 보고 내일 아침에 커튼부터 사야겠다. 인정? 커튼 사야지. 야, 돈 아니냐 이거? 아, 돈 아닌가? 5만원권인 줄 알았네. 키친. 뭐냐 이거? 어? 쉽다. 유용할지도 몰라. 다음. 이거 망치 가지고 다니자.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아, 이게 나구나. 쓰게. 보자, 보자. 아, 응? 앉아. 어, 뭐야?
Many things in this world do not last very long, but the wrath of a woman scorned can last a long, long time, even centuries.
그렇구만. 아니, 뭐야?
Lights out.
전화 왔는데? 다음. 아니, 누구냐고! 전화. 아, 귀찮네. 뭐야? 에이. 뭐야? 뭐시뭐시?
I want to see you.
뭐 보고 싶다고?
I want to see you.
나를? 또라이인가? 잠깐만, 소리가 왜 이렇게 잘 안 들리냐? 얘네가 얘기하는 거? 흘리는 찰스가 지금 나한테 전화하는 거야? 뭔 소리야? 처리할 거야. 뭐야? 왜? 다른 사람인가? 아니, 뭐야 대체? 뭔데? 이거 뭐 암기도 안 되고 뭐야? Missing woman 찰스. If 만약 무슨 일이 일어났다면은 something useful 사용해라. Bedroom closet 침대 찰스 테스트 전화. 침실 옷장에 유용한 물건 남겨두었어. 찰스. 뭐야, 찰스 착한 애야? 그러면? 그냥 자고 싶다. 양치하고 세수하자. 뭐 찰스 착한 애인가 그러면?
아, 자, 이닦기. 아, 쓰게, 쓰게. 양옆 이렇게 닦아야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Oh,
뭐야?
pretty girl.
예쁘다고? 예쁘다고, 나? 아하, 참. 야, 됐어, 됐어. 야, 뭐야, 대체. 뭐 쓰라고, 이거. 뭐야? 야, 뭐야?
Tastes good.
뭐가 맛있는데? 얘기를 해줘야지 알지. 아니야, 니 진짜 보는 거요. 자는 시간이요? 안 씻어? 아하, 참. 야, 불 켜고 자자, 그냥. 아, 누구야? 뭐야, 이거? 모임? 오브임? 고스트오브? 뭔데? 하, 뭐야, 이거? 하이, 하이. 뭐야? 꿈인가? 어, 꿈이구나. 아휴, 꿈인가 봐. 야, 이거 불 안 켜지냐, 왜? 어? 야, 이거 아까 그 나왔잖아. 화장실. 왜? 새끼야, 그만 쳐다봐. 야, 꿈 아니야. 정신 차려. 그걸 깨버리겠다.
Come here, pretty girl.
뭐야?
You can't get.
뭔 소리야? 죽고 싶어? 나 망치 있어. 뭐야, 뭐야? 아니, 어디요? 아, 뭐야? 아하.